구독과 좋아요는 저희들에게 커다란 힘이 됩니다. 후원은 아주 큰 도움이 돼요. 감사합니다. 뿌잉뿌잉.
이소온나. 일본의 규슈 연안 지방에 자주 나타난다는 기묘한 음성으로 남자들을 불러들인다는 여자 요괴다. 절세의 미녀라 이끌려와서 다가가게 되면 긴 머리가 덮쳐서 피를 빨아먹는데 이때 죽임을 당한다고 한다. 피 빨려서 죽음. 백중 음력 7월 보름 기간과 섣달 금음날은 특히 이소온나가 나타나기 쉬운 시기로 온몸은 젖어있는 상태로 나타난다고 한다. 봉인해제 이소온나 자유다자.